안녕하세요. 법대로 내 맘대로 박찬개 법무사입니다. 제 유튜브를 들어주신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댁내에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제목은 계약해제 통보 문자 메시지로 해도 될까요? 입니다. 민법 제544조 본문은 당사자 일방이 그 채무를 이행하지 아니한 때에는 상대방은 상당한 기간을 정하여 그 이행을 최고하고 그 기간 내에 이행하지 아니한 때에는 계약을 해제할 수 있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당사자들이 매매 등 계약을 할 때 통상적으로 계약서에 매도인 또는 매수인이 본 계약상의 내용에 대하여 불이행이 있을 경우 그 상대방은 불이행을 한 자에 대하여 서면으로 최고하고 계약을 해제할 수 있다라고 적습니다. 이 때문에 상대방이 채무를 불이행할 경우 서면이 아닌 휴대폰 문자 메시지로 이행을 최고한 후 계약을 해제할 수 있는지 문제됩니다. 이 매수씨는 2019년 12월 20일 김매도씨와 골프 연습장으로 사용되던 김씨 소유 부동산을 매매대금 155억 원에 매수하는 계약을 체결하면서 계약금 11억 원을 지급하였고 2020년 3월 30일 중도금 20억 원, 2020년 5월 29일 잔금 124억 원을 지급하고 잔금 지급과 동시에 이 부동산에 관한 소유권 이전 등기 절차를 이행하기로 하였으며 어느 한쪽이 이 매매계약에 따른 의무를 이행하지 아니할 경우 상대방은 서면으로 이행을 최고하고 계약을 해제할 수 있다고 정했습니다. 그 후 이 매수씨는 2020년 3월 30일 김매도씨에게 중도금 20억 원을 지급하였고 잔금 지급일이 다가오자 이 씨는 잔금 지급기한의 연장을 요청하였고 김매도씨는 2020년 6월 3일 이 매매계약에서 정한 잔금 지급기한을 2020년 6월 10일까지로 연장해 주었습니다. 한편 김매도씨는 2020년 6월 8일 이 매수씨를 매수인으로 한 매도용 인감증명서와 주민등록 초본을 각 발급받음으로써 이 부동산의 소유권 이전 등기에 필요한 서류 준비를 마쳤고 이러한 사실을 매매를 중개한 중개사에게 알려주었습니다. 또한 김매도씨는 이 부동산에서 운영하던 골프 연습장 영업을 중단하고 회원들에게 회비를 환불해 주었고 직원들을 퇴사시킨 뒤 2020년 6월 1일 퇴직금을 지급하였으며 최초 잔금 지급기일인 2020년 5월 29일 이전까지 이 부동산에 입주해 있던 임차인들과 임대차 계약을 해지하거나 그들로부터 임대차 목적물을 반환받는 등 이 매수씨에게 이 부동산을 인도하기 위한 준비도 마쳤습니다. 연기된 잔금일인 2020년 6월 10일이 되어서도 이 매수씨가 잔금을 지급하지 않자 김매도씨는 2020년 6월 11일 이 씨에게 잔금 미지급을 이유로 매매계약을 해지한다는 내용의 문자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한편 이 매수씨는 2020년 6월 11일 대출을 받아 잔금을 치르기 위해 우리 자산신탁과 이 부동산을 담보신탁하는 등의 내용으로 부동산 담보신탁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대출을 받아 잔금을 마련한 이 매수씨는 잔금을 치르겠다면서 김매도씨에게 소유권 이전 등기 서류를 달라고 하였으나 김씨는 이 매매계약이 이미 해제되었다면서 이를 거부했습니다. 그러자 이 씨는 김씨를 상대로 매매를 원인으로 한 소유권 이전 등기 절차를 이행하라는 소를 제기했습니다. 제1심 소송 진행 중에 김매도씨는 2020년 7월 7일 이 매매계약이 이 매수씨의 잔금 미지급으로 해제되었다는 취지의 답변서를 2021년 6월 16일 같은 취지의 준비서면을 제출하였고 답변서와 준비서면은 그 무렵에 이 매수씨에게 각 송달되었습니다. 이에 대하여 하급심은 김매도씨가 2020년 6월 11일 이 매수씨에게 잔금 미지급을 이유로 이 매매계약의 해제를 통지했는데 이 해제 통지 전에 상당한 기간을 정하여 이행을 최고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이 매수씨가 늦어도 2020년 6월 11일경 이 매매계약의 잔금에 관한 대출을 성사시켜 잔금의 이행 준비 또는 제공하였다는 이유로 김매도씨의 해제 항변을 배척하면서 이 매수씨가 잔금을 지급받음과 동시에 이 부동산에 관한 소유권 이전 등기 절차를 이행할 의무가 있다고 판단했습니다. 김매도씨의 상고에 따라 대법원은 채무자는 변제의 제공으로 채무 불이행의 책임을 면하고 변제의 제공은 채무 내용에 좇은 현실 제공으로 하여야 하는데 금전 채무의 현실 제공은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채권자가 급부를 즉시 수령할 수 있는 상태에 있어야만 인정될 수 있다. 채권자가 채무자의 급부 불이행 사정을 들어 계약을 해제하겠다는 통지를 한 때에는 특별히 그 급부 수령을 거부하는 취지가 포함되어 있지 아니하는 한 그로써 이행의 최고를 하였다고 볼 수 있으며 그로부터 상당한 기간이 경과하도록 이행되지 아니하였다면 채권자는 계약을 해제할 수 있다. 다만 동시이행관계에 있는 반대 급부 의무를 지고 있는 채권자는 채무자의 변제 제공이 없음을 이유로 계약 해제를 하기 위해서는 스스로의 채무 변제 제공을 하여야 한다. 이 매수씨는 최종 잔금 지급기일 다음 날인 2020년 6월 11일 잔금 대출을 받기 위하여 부동산 담보신탁 계약을 체결하는 등 잔금의 지급을 준비하고 있었을 뿐 김매도씨에게 즉시 잔금을 수령할 수 있는 상태로 현실 제공하였다고 볼 수 없다. 반면 김매도씨는 2020년 6월 10일 이전에 이 부동산의 소유권 이전 등기에 필요한 서류 준비를 마치고 담당 공인중개사에게 이를 통지하였고 이 부동산을 인도하기 위한 준비를 마치는 등으로 이 매수씨에게 이행 제공을 하였으므로 이 매수씨는 잔금 지급기일 무렵 이행지체 상태에 있었다. 김매도씨가 이 매수씨에게 이행지체를 이유로 하여 행한 매매계약 해제 통지 중 2020년 6월 11일 문자 메시지에 의한 해제 통지는 그에 앞서 서면에 의한 이행의 최고가 없어 해제 통지로서의 효력을 인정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이 매매계약에서 정한 서면에 의한 것이 아니므로 이행의 최고로서의 효력을 인정할 수도 없다.
그러나 김매도 씨의 2020년 7월 7일자 답변서에 의한 해제 통지는 그에 앞서 서면에 의한 이행의 최고가 없어 해제 통지로서 효력은 없지만 이 답변서에 특별히 잔금의 수령을 거부하는 취지가 포함되어 있지 않는 이상 이행의 최고로서의 효력이 있기 때문에 이 매매계약은 김매도 씨의 2021년 6월 16일 준비서면이 이매수 씨에게 송달된 2021년 6월 16일경 적법하게 해제되었을 여지가 있다. 이는 이행최고, 이행제공 등 계약 해제에 관한 법률을 오해하여 판결에 영향을 미친 잘못이 있다고 하면서 파기환송했습니다. 즉 매매계약이 적법하게 해제되었다고 봐야 한다는 취지입니다. 계약을 해제하고자 할 때 통상적으로 1주 내지 2주의 기간, 즉 상당한 기간을 정하고 그때까지 이행하지 않으면 계약을 해제한다는 의사표시를 내용증명 등 서면으로 해야 합니다. 통상의 계약에서 계약해제 의사표시는 서면으로 해야 한다고 약정하기 때문에 휴대폰 문자 메시지에 의한 해제 의사표시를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소송 과정에서 소장이나 답변서에 표시된 해제 의사표시는 이행을 독촉하는 효력만 있고 그 후 제출하는 준비서면에서 표시한 해제 의사표시에 의하여 비로소 계약 해제의 효력이 발생한다는 것입니다. 실무에서는 소장이나 답변서에 원고와 피고 간의 이 사건 매매 계약은 이 사건 소장 또는 답변서 송달일자 해제하였음을 통지합니다 라고 적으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